우선 기본적으로 두 바퀴가 기본이에요. 그런데 발볼이 좁은 여자분들은 세 바퀴, 네 바퀴까지 돌릴 수도 있어요. 그거는 해보시면 금방 알거든요. 제가 기본적으로 두 바퀴 할게요. 우선 이렇게 위아래 매듭줄이 생기는데 위, 위에 매듭줄은 그대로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아래 매듭줄이 매듭을 계속 만들면서 왔다 갔다 해줄 건데, 저는 엄지 두 바퀴, 엄지는 무지외반 있으신 분들 많으시니까 엄지는 두 바퀴, 그리고 위에 줄은 그대로 있어요. 그리고 아래 줄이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와요. 올라, 이렇게 할 때 너무 당기면 조여요. 근데 예를 들어 좀 여기 발가락이 아래로 내려가 있거나 하신 분은 조금 당겨도 좋을 것 같긴 한데, 우선 기본적으로 당기면은 좀 당기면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또 아래 줄이 위에는 가만히 있고 매듭을 만들고 또 올라와서 매듭을 만들고, 그리고 여기서 또 매듭을 만들어요. 그런데 보통 한 바퀴인데 소건막류 있으신 분들, 여기 이렇게 되는 소건막류 있으신 분들은 새끼발가락도 두 바퀴 돌리세요. 두 바퀴. 그리고 새끼발가락이 너무 붙어 있다. 그런 분들은 이거, 이 매듭을 엄지처럼 두 바퀴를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이거는 고객님들이 하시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.